아, 이거 궁을 베낄 수가 없네. 씨. 나이스. 어? 나 멀어.
비린내가 나는 잡아주지.
자, 줄. 어, 뭐야 이건 또. 아씨.
잠깐
이건 또 뭐야. 아, 진짜 씨, 몇 팀이냐? 나이스. 이거 총통한테 잡히거든요 결국. 뭐야 이거.
사냥 시작하지.
취향 묻었거든?
끝.
이거 잡으면? 저거까지 못 잡니? 저경무수? 아씨! 쟤 나갈 데 없는데?
뭐냐 이거? 심지어 poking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잘 싸우긴 했는데. 아씨 미친. 와, 못 잡겠는데. 블링키니치 잘 걸어본 것 같은데 피오라가 저기에 호응 깔끔하게 했으면 이겼을 듯? 근데 그게 어려운 각이라서 상대방이 안 줄 수도 있는 각이고. 까비. 아니야 아니야, 잘했어. 다 잘했어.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게 많이 바라는 거임. 어, 존나 많이 바라는 거고 저 정도만 해도 이미 존나 잘해준 거임. 어, 그냥 상대 조합이 막공구에서 너무 유리함. 딜은 정말 잘 넣었다. 거의 매판 삼만 딜씩 넣고 있는데요, 그죠? 버니스는 왜 무스 쓸 때만 저격충 쓰나요? 멍청해서 그래요. 아, 이거 궁을 베낄 수가 없네. 씨. 나이스. 덧밟았나 보다 상대가.
고여있는 물은 조심해.
무적? 무적 생각하면서 해야지 얘들아. 무적 타이밍에 빼야 되는데 무적 타이밍에 꾹 들어가 버려가지고 우리 팀이 아쉽네. 이러면은 할만하잖아. 나이스. 뭐 어쩔 건데. 캐리. 일 등을 몇 번째 하는 거야 암베라. 너 이터니티 가려고 진짜로?
애들이 오더 잘 들어줘서 다행이다. 다음 대회는 중계 안합니다. 선수로 출전합니다. <laughs> 하늘의 안개 계속 꺼라. 캐리. 와, 야 근데 전적 봐. <laughs> 근데 아니 전적 개 예쁘긴 한데요?
뭔가 특이한 냄새가 나는데.
뭐는데?
사냥을 시작. 잡아주지.
아이고. 통통 잘 넣긴 했거든요? 이거 사출인데 이러면은 너네? 킬을 좀 따면 좋을 것 같은데.
내 도끼는 아니다만 사냥을 잡아주지.
뭐야 이거. 아 이거 큰일 났다. 오히려 따버린? 계약한.
사냥을 시작하지.
아휴 까비요. 아쉽다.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됐다.
엉망.
조합이요? 나, 난 조합 괜찮은 것 같은데 왜요? 아니 딜 안 모자란다니까 님들아? 왜 자꾸 딜, 딜 타령이야. 아니 에이비씨 때문에 진 거잖아 이거는. 딜이 모자라진 게 아님. 애초에 조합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는 아디나 같은 애들은 확 들어가야 되는데 확 못 들어가잖아. 저거는 우리 카멜로가 잘해줘야 돼 그냥. 카멜로가 잘해주기 힘든 각이었음 저거. 딜 때문에 진 거 아니에요 그냥.
카밀로 난 충분히 잘해줄 것 같음. 솔직히 뭐 딜량 딜량 이렇고 나버리고 그냥 미스릴 카밀로 치고 되게 잘해준 것 같은데? 저기서 어떻게 더 잘함? 저기서 더 잘하면은 이제 이 대 일로 버티고 막 그랬으면은 아까 그 한타 이겼겠죠. 근데 그 전까지 한타 잘해줬잖아. 마지막 한타만 조금 삑사리 난 건데 이제 그것 때문에 뭐 탓하기는 좀 그렇죠. 저 문제 없었음. 저 괜찮아요. 천장이거든요. 이거 다음이 천장임. 반천장. 오케이! 뭐? 뭐? <laughs> 와, 하루에 사백 점 올리고 엘렌 일 돌까지 뽑는다고? 이건 진짜 말이 안 돼. 엘렌? 일단 엘렌?
오래 기다렸어요, 주인님.
그렇지!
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, 거짓.
엘레나! 어우, 그냥 개예쁘게 생겼네. 어? 어우, 맛있어. 와, 씨발!
아무리 뚫어져라 쳐다봐도 제 꼬리는 만질 수 없어요.
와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, 이게 뭐냐?